용기를 실천하는 데는 이 의지력이라는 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? 신앙생활에는 더 큰 용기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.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된 이유가 있죠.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복이 될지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우상 장사였어요. 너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. 내가 서 있는 자리, 오만과 불순종의 자리를 떠나야 한다. 순종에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불순종의 자리에서 떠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신앙이란 자부심이 있고 신앙이란 자존심이 생긴다면 우리가 불순종의 자리에서 떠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. 두 번째는 내 뜻을 포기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하나님을 섬긴 일은 자신의 의지를 포기할 수 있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자신의 연약함을 시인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나의 연약함을 시인한 일은 다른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을 의지한 일이에요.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나를 강하게 인도하신, 실수 없으신, 오차가 없으신, 한치의 실수도 없으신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나의 연약함을 인정한 일입니다.